내일 뭐냐면 점유권하고 소유권 할 수 있어요. 알겠죠? 그래서 내일은요, 점유권하고 소유권까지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럼 한번 봐봐요. 여기서 이제 보면 혼동이라는 것은 뭐냐? 이른바 소유권이죠? 소유권이 이렇게 있죠. 소유권이 있으면 소유권을 먼저 점유하죠. 점유하고 사용하고 수익을 하죠. 그 다음에 뭐라 할 수 없다? 처분을 이렇게 하죠. 처분. 처분권은 이렇게 세 가지. 알겠죠? 사용, 수익, 처분 이렇게. 그러면 여기요. 점유에서 뭐가 나온다? 유치권이 나오죠. 여기 처분에서요. 저당권이 나오죠. 용익에서요. 전세권이 나오죠. 그럼 어떻게 돼요? 봐봐요. 저당권자가, 저당권자는 처분 권능밖에 없는데 저당권자가 소유권을 취득하게 되면은 점유도 하고 사용수익도 하고 덤으로 못하고 처분도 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된다? 대가 소를 포함하죠. 그러니까 뭐다? 저당권이 이 속에 매몰되고 뭐가 된다? 소유권만 남게 된 현상. 그것을 뭐라 한다? 혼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요? 소유권은 처분만 따로 소유권을 인정할 수 없거든요. 소유권, 소유권이 되면 뭐까지 해야 돼요? 점유도 하고 사용수익도 하고 처분도 해야 되는데 이 저당권은 저당권은 뭐밖에 못해요? 처분밖에 못 하잖아요. 근데 저당권자가 소유자가 됐잖아요. 그럼 점유도 하고 사용수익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저당권은 저당권만 남아있을 수 없으니까 저당권은 소멸하는 거예요. 이것을 뭐란다? 그것을 혼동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런 혼동은 등기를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것을 사건이기 때문에 등기 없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됐죠? 자, 그럼 봐봐요. 여기요. 여기 보면 이게 갑이죠? <laughs> 갑이 있으면 여기 을이죠? 을이 뭐다? 저당권이죠? 저당권 있고 여기요. 이렇게 갑이죠? 갑이 있으면 을이요. 저당권이요. 일 번 저당권. 여기 병이요. 이 번 저당권 이렇게요. 여기 삼 번이죠? 삼 번 있으면 이렇게 갑이요. 갑이 을이요. 일 번 저당권. 여기요. 병이요. 이 번 저당권 이렇게 있고요. 여기, 여기 보면 이렇게 갑이죠? 갑이 있으면 을이요. 일 번 저당권. 여기요. 병이요. 이 번 저당권. 자, 삼 번이요. 정이요. 가압류. 이렇게 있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이렇게요. 이제 이렇게 했으면 여기서 따져가는 거죠. 저당권자가요. 소유권을 취득하죠. 그럼 을이 소유자가 돼요. 그러면서 저당권은 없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 자, 그 다음에요. 여기요. 이 번 저당권자가 소유권을 취득하죠. 그럼 이 번 저당권 소유자가 되고 이 번 저당권은 없어지는 거예요. 여기요. 일 번 저당권자가 소유권 취득하죠. 그럼 일 번 저당권 소유자가 되고 저당권은 소멸하지 않아요. 소멸하지 않고 저당권은 자기가 자기 땅에다가 자기가 저당권을 가지고 있어. 이것을 소유자 저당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거 왜 그러냐? 이 번 저당권자가 순위가 승진함으로써 부당 이득을 얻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렇단 말이죠. 자, 그 다음에 여기요. 원래 이 번 저당권자가 저당을 소유권 취득하면 이 번은 없어진다고 그랬죠? 근데 여기요. 이 번 저당권자가 소유권 취득하죠? 소유권 취득해도 이 번 저당권은 소멸한다 안 한다? 소멸하지 않는다. 왜요? 자기보다 후순위 권리자가 순위가 승진함으로써 부당 이득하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렇다 이 말이죠. 그럼 이것은 뭐다? 이것을 소유자 저당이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우리가 이걸 정확하게 이제 이해를 해야 되겠죠?
여기서 알 수 있는 것은 여기 봐봐. 밑에 이해당사자가 있어 없어? 없죠? 소멸한다. 이해당사자가 있으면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여기 이해당사자가 있다 없다? 없다. 그래서 소멸한다. 딱 이렇게 암기하면 돼. 그런데 여기서요. 저당권자가 매매했는데 이 매매계약이 무효가 됐어. 무효. 무효가 됐어. 그러면 처음부터 소유권을 취득했다 못했다? 못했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한다? 저당권이 뭘 한다? 부활한다. 부활한다. 이렇게 저당권이 부활한다. 됐죠? 자, 이것과 이제 비슷한 것이 뭐가 있냐? 여기요. 이렇게 갑이 있죠? 갑이 있으면 을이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죠. 임차인. 여기요. 이렇게 갑이죠. 갑이 이렇게 있고요. 을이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죠. 그럼 여기 병이죠. 병이 저당권이다. 이 말이고 저당권. 여기 이렇게 갑이죠. 갑이 을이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고요. 여기 병이요. 저당권이고 이렇게. 여기 병이죠. 이 갑이 있죠. 갑이서 을이요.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고요. 여기 병이죠. 병이 저당권이고 이렇게. 이렇게 이제 네 가지로 나누어지죠. 자, 이제 여기서 이제 한번 보시면요. 여기 임차인이죠. 여기 임차인이 소유권을 취득하죠. 소유권, 소유권 취득하죠. 임차권은 없어지죠. 혼동이죠. 그래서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여기서 임차인은 보증금 반환 청구권, 보증금 반환 청구권이 있다 없다? 없다. 이게 중요해. 왜? 임차권이 소멸하니까 자기가 자기한테 보증금 달라갈 수 있어 없어? 없잖아요. 그래서 보증금 반환 청구권이 없어져. 그래서 소멸한단 말은 보증금 반환 청구권도 없다 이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요. 저당권자가 소유권 취득하죠? 저당권자. 그럼 저당권 밑에 누가 있어 없어? 없죠. 소멸하죠. 임차인이요. 소유권 취득하죠? 임차인 자기가 소유자죠? 자기가 소유자. 저당권 때문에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하죠. 그래서 저당권 때문에 소멸하지 않는다. 자기가 소유자면서 자기가 임차인이 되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여기는요. 여기 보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산 상태에서 저당권자가요. 뭘 일 번 경매를 청구해. 경매를 청구해서 일 번이요. 저당권자가 경매를 청구. 그랬더니요. 이 임차인이요. 임차인이 이 번으로 경락인이 돼. 경락인. 경락인이 됐다. 이 말이죠. 임차인이 경매를 청구하죠. 이 사람이 경락인이 됐어. 그럼 이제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말이죠. 여기요. 경매 청구하죠. 여기를 뭐란다? 경락인이 돼. 그런데 경매를 청구하죠. 저당권은 말소 기준 권리죠. 말소 기준 권리요. 그래서 저당권은 무조건 뭐가 된다? 소멸하죠. 소멸해. 경매가 되면은. 그런데요, 이 사람이 임, 임차인이 경락이 됐다는 말은 다른 말로 뭐다? 소유권을 취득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결국 자기 혼자 있다가 소유권을 취득한 것과 똑같아. 알겠죠? 결론적으로. 그래서 임차권은 뭐가 된다? 임차권은 뭐가 된다? 소멸한다. 소멸한다 이 말이죠. 소멸하고 임차인이 소유자가 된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이렇게 돼. 그래서 이제 됐죠? 두 개요. 그 다음에 이제 지상권이죠. 지상권 보면 이렇게 갑의 토지죠. 갑의 토지 위에 을이요 지상권을 취득하죠. 지상권. 그 다음에 여기요. 갑의 토지 위에요. 갑의 토지에 을이요 지상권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지상권 위에요 병이 저당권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요 갑의 토지죠. 갑의 토지 위에 을이 지상권을 가지고 있고, 지상권 위에 병이 저당권을 가지고 있고, 여기요 갑의 토지죠. 갑의 토지 위에 을이요 지상권을 가지고 있고, 여기요 병이요 병이 일 번 저당권이고, 여기요 정이 이 번 저당권, 이렇게 이렇게 돼 있다 이 말이죠. 자, 그럼 봐봐요. 여기서요. 여기서 지상권자가 소유권을 취득하죠. 지상권은 소멸한다 이런 말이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이 번은요. 이 번은 여기요 토지의 소유자가 지상권을 취득하거나 지상권자가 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하면 저당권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상권은 소멸한다 안 한다? 소멸하지 않는다. 이렇게 소멸하지 않는다. 알겠죠? 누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당권자. 그래서 이 지상권은 뭐라 한다? 지상권은 뭐라 한다? 저당권의 목적이 되어 있다. 이렇게요. 또는요 지상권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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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당권이 있다. 이렇게 지상권의 목적, 저당권, 지상권 위에 저당권 이렇게 얘기를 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요. 여기는 지상권 위에 지금 뭐가 있죠? 저당권이 이렇게 있잖아요. 어? 그건 지상권 위에 저당권인데 지상권자가 저당권을 취득하거나 저당권자가 지상권을 취득하면 어떻게 될 것인가 이 말이죠. 그러면 저당권이 없어져. 왜? 지상권이 없어지면 저당권까지 같이 없어지니까 지상권이 없어질 수 없고 저당권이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여기는 저당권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지상권자가 소멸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만약에 지상권자가 토지의 소유권을 취득했다? 그래도 여전히 지상권자가 그대로 존속하는 거예요. 누구를 보호하기 위해서? 저당권자. 그런데요, 여기 지상권이 저당권을 취득하거나 저당권이 지상권을 취득하면 지상권이 소멸한다 그러면 안 되지. 지상권 소멸하면 저당권도 같이 소멸하니까. 그래서 어떻게 한다? 저당권이 소멸해요. 여기는요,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잖아요. 이 번이 지상권을 취득하죠? 그러면 이 번은 뭐하고? 소멸하고. 일 번, 이 번이 있는데 일 번이 취득하면 이 번 때문에 소멸한다 안 한다? 일 번 저당권은 안 하고. 저기하고 똑같아요. 일 번 저당권은 소멸하지 않고 이 번 저당권은 소멸하고 이렇게. 아시겠죠? 여기서 이제 지상권에 관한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서요. 여기서 우리가 이제 이렇게 보시면요. 얘 갑이죠? 갑이 채무자죠? 채무자. 여기요, 여기 이렇게 갑이 나왔죠? 갑이요. 물상보증인이죠. 물상보증인 이렇게요. 채무자고 물상보증인 이렇게. 말이 완전히 달라. 채무자가요, 을이요 일 번 저당권이고 일 번 저당권, 병이 이 번 저당권이죠. 이 번 저당권. 여기요, 여기요. 정이, 정이요 일 번 저당권이고요. 여기요 무죠. 무가요 여기서 이 번 저당권이다. 이런 말이죠. 이건 이제 완전히 달라.
우리가요, 채무자를 일 번이 채무자를 뭐한다? 상속하죠. 상속을 했다고 하는 것은 소유권을 취득했다 이 말이죠. 일 번 없어져. 이 번이요, 상속을 하죠. 이 번이 상속을 해도 상속을 해도 이 번 없어져. 그래서 채무자를 상속하면 일 번, 이 번 다 없어져. 일 번, 이 번. 그래서 이것을 뭐라 한다? 이것을 채권과 채권과 채무의 혼동이다. 이렇게. 그래서 우리가 혼동이라는 것은 물권 상호간에만 있는 것이 아니고 채권, 채무도 혼동이 된다. 그래서 혼동은 물권과 채권 모두가 소멸하는 원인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면 이 갑이 사망했죠? 갑이 사망했으니까 상속을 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갑을 을이 상속했다고 해봐. 그러면 갑은 을한테요, 돈을 갚을 거 마이너스 일억이 있잖아요. 어? 이게 이 사람이 저당권자 말은 채권자란 말이니까. 그러면 을은 갑한테요, 돈을 받을 거 플러스 일억이 있잖아요. 그런데요, 이 을이 갑을 상속을 했다는 것은 마이너스 일억을 끌어안는다 이 말이죠. 자기는 플러스 일억이 있는데, 그러니까 마이너스 플러스 그러면 뭐가 되죠? 영이죠. 영이니까 마치 돈을 갚은 것과 똑같아. 피담보 채권이 없으니까. 그 저당권은 부종성에 의해서 소멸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채권 채무의 혼동으로 피담보 채권이 소멸하면은 부종성에 의해서 저당권이 소멸해. 그렇게 하면 힘드니까 채무자를 상속하면 둘 다 없어진다. 그런데 물상보증인은요, 이 사람이 돈을 빌린 게 아니잖아요. 다른 사람이 돈 빌렸는데 자기 땅으로 보증 쓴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여기서요, 일 번이 상속을 하죠. 일 번이 상속을 하면은 소멸하지 않아요. 상속이란 말은 소유권을 취득했다 이런 말이니까. 그런데요, 이 번이 상속하죠. 이 번. 이 번이 상속하면 이 사람은 소유권을 취득했다 이 말이죠. 이 번은 소멸하고 똑같아. 원칙하고 똑같아. 알죠? 물상보증인을 상속을 할 때 일 번이, 일 번은 소멸하고 이 번은, 아니, 소멸하지 않고 이 번은 소멸하고 채무자를 상속하면 둘 다 소멸해. 그런데요, 최근에 다른 모의고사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 그냥 갑을 을이 상속한 경우 이렇게 돼. 그럼 틀려. 그런 말은 안 돼. 옛날에 다 그렇게 했어. 갑을 을이 일 번이 상속한다. 병이 상속한다 이렇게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뭐냐면 어, 정확하게요, 감정평가사 시험에서 행정심판에서 최종 판결이 났어. 상속을 할 때는 채무자를 상속한 경우와 물상보증인을 상속한 경우와 두 개가 따로 있다. 그러니까 채무자를 상속하면 둘 다 소멸하지만 물상보증인을 상속한 경우는 일 번은 소멸하지 않고 이 번은 소멸한다. 따라서 이때 상속이란 말이 있을 때는 갑이 채무자인지 물상보증인지를 정확하게 밝혀야 된다. 알겠죠? 그래서 뭐라고 했냐? 갑을 상속한 경우는 옛날에 이랬단 말이죠. 갑을 상속한 경우는 을이 상속하면 소멸하지 않고 병이 상속하면 소멸한다 이랬단 말이죠. 판례가 뭐라고 했냐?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래서 그것을 정답이 없음으로 했어. 알겠죠? 그러니까 우리 시험에도 만약에 그냥 밑도 끝도 없이 갑을 상속한다 이런 말이 나오죠? 그럼 그건 무조건 틀린 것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항상 채무자를 상속인지 물상 보증인을 상속인지 이걸 정확하게 밝혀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이것을 우리는 상속에 관한 것이다 이렇게 얘기해.
자, 그 다음에 여러분요, 우리가 이제 혼동이 되지 않는 것이 있어. 혼동. 혼동이 일어나지 않는 것. 세 가지가 있어. 뭐가 있어? 점유권. 오늘 우리는 소유권자는 뭐도 한다? 점유도 하죠? 점유권 상 혼동이 일어나지 않죠? 또 뭐가 혼동이 일어나지 않아? 광업권. 광업권 혼동이 없죠? 또 혼동 없는 거 또 하나 있어. 오늘 배웠는데. 알았어요. 아무튼요. 가등기의 기한. 뭐다? 본등기 청구권. 본등기 청구권은 혼동이 일어난다, 일어나지 않는다? 일어나지 아니한다. 알겠죠? 혼동이 일어나지 않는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어? 지역권. 지역권에 뭐가 있어? 위기. 지역권에 이기가 있으면은 두 가지. 혼동에 의해서, 혼동에 의해서 지역권은 뭐라고? 소멸하고, 소멸. 그래서 의무, 의무를 뭐한다? 면한다. 이렇게 의무를 면한다. 그래서 지역권자의, 아, 지역권 설정자, 즉 승역지 소유자가 의무를 면한다 이 말이고, 혼동으로 지역권은 소멸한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서 이 세 가, 네 가지를 다 자치 첨가를 해야 돼. 아시겠죠? 이것을 우리는 뭐란다? 혼동의 문제다 이렇게 얘기하죠. 자요, 그렇게 보죠. 그렇게 돼 있죠? 이러면 봐봐. 맨 위에 봐봐. 혼동에서 맨 위에 목적물의 멸실이라고 돼 있죠? 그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일 번. 물건이 멸실하면 물권도 당연히 소멸해. 그러나 가치적 변형물 줄고 멸훼공이죠. 멸실, 훼손, 공용징수 뭐다? 물상대위죠. 멸실로 인해서 화재보험금이 나온다? 그럼 물상대위할 수 있죠. 그러면 저당권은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그래서 물건이 멸실하면 원칙적으로 소멸하지만 멸실로 인해서 가치적 변형물 화재보험금이 나오면 질권과 저당권, 그 다음에 전세권, 가등기 담보권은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토지가 포락된다, 포락된다. 소유권은 소멸한다. 다시 성토가 됐다, 부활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취득할 수가 없다. 이렇게. 그러면요, 소유권의 점, 소유권과 점유권은 뭐다? 포기할 때는 상대방이 있다, 없다? 없다. 제한물권을 포기하는 상대방이 있다. 그 다음 이 번요. 이 번 지상권, 전세권을 목적으로 저당권을 설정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 봐봐. 이 말 봐봐. 여기 봐봐. 여기 보면 여기 내가 뭐라고 그랬어? 지상권이 저당권의 목적이 됐다고 그랬죠? 그 말은 지상권을 목적으로 저당권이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지상권 위에 저당권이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지상권자가 지상권을 포기할 때는 자기 멋대로 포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누구의 동의가 있어야 돼? 저당권자의 동의가 있어야죠. 그걸 지금 얘기해. 지상권, 전세권을 목적으로 저당권을 설정을 한 사람은 저당권자의 동의 없이 지상권이나 전세권을 마음대로 포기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죠. 안 된다. 마음대로 뭐 할 수 없다? 포기할 수 없다. 없다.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오른쪽 봐봐. 오른쪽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 봐봐.
구 번 봐봐요. 승역지 소유자가 소유권의 지역권자에게 이전, 이전시킨 거, 이걸 뭐란다? 지역권의 위기라고 하죠. 위기. 그러면 지역권은 혼동으로 뭐가 된다? 소멸. 점유권은요, 혼동으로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가등기에 의한 본등기 청구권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광업권은 혼동으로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민법의 혼동으로는 물권, 물권만 있는 것이 아니고 모두 혼동으로 소멸한다. 채권, 상속의 경우, 채무자를 상속한 경우 채권의 경우에도 혼동으로 소멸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무슨지 알겠죠? 그래서 물권과 채권의 공통적 소멸 원인이다. 이런 말이죠. 이것을 혼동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그러면 내일 있죠? 내일은요, 점유권하고 소유권을요 다 할 거예요. 알겠죠?